음. 음. 아. 해콩 여러분 안녕하세요, 상해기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서울 석계역 주변에 나와 있습니다. 석계역 주변이 골목인데요. 아, 이 근처에 김치전, 뭐 깻잎전, 동그랑땡 등등 해가지고 한 열두 가지 정도 되는 모듬전이랑 막걸리, 뭐 떡볶이까지 해서 무한리필로 먹을 수 있는 진짜 괜찮은 매장이 있다고 찾아왔습니다. 요즘에 제가 막걸리 엄청 빠져있다 했잖아요. 그래서 일부러 찾아왔어요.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매장은 반지하예요, 반지하. 이름이 지원이네 전집. 막걸리 한잔 할까? 여기가 문이야, 여기가 문이야. 안녕하세요.
전화하신 어, 몇 명?
맞아요, 맞아요. 두 명요.
네.
네.
뭐, 뭐 봤어요? 유튜브 같은 거?
네?
뭐 봤어요?
네.
인스타?
제가 유튜버인데요.
유튜버예요?
네.
옛날에 전화했었어요?
아니요, 안 했었는데.
네.
사장님, 저 먹는 거 좀 찍어도 돼요?
아, 먹는 거 찍으면 어디?
저는 먹방 유튜버예요. 네.
먹방. 근데 어떻게, 뭘 보고?
저도 인스타 보고 왔어요.
어.
어, 막걸리도 많구나, 종류가. 오호, 맛있겠다. 한 이 년 전쯤에 제가 이게 이십사 시간 하는 전 무한리필집을 갔던 기억이 있거든요. 네, 그때는 이런 게 없었는데 여기는 이렇게 계속해서 데워 먹을 수 있도록 개인 판이 있네요. 가격도 진짜 착한 것 같아요. 어떻게 막걸리랑 떡볶이랑 열두 개 되는 모듬전이 만 팔천 원 밖에 안 해요. 조금만 준비가 되면은 제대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새 어디 매장에 들어가기가 무서워요. 가격을 막 올리니까.
나도 장사하지만 이렇게까지 심하게 올리는 건 서로 죽자는 거야.
사장님은 왜 안 올려요?
세상이 다 따라하면 나 같은 사람도 있어요. 많아요. 모든 사람이 다 올리지 않아요.
<laughs>
그래서 인건비를 줄이는 거예요, 나도.
진짜로 마인드가 좋으신 사장님이시네요. 딴 거에서 뭐 음식이라던가 뭐 서비스적인 부분에서 누르기보다는 본인이 몸으로 일하시면서 아유, 이렇게 가격을 유지하는 게 참 쉽지가 않은 건데 우리가 한번 돈줄 내보도록 합시다, 여러분. 사장님이 진짜 좋으신 분 같아가지고 많이 알려드리고 싶어.
자, 여러분 이제 제가 이 매장에서 아, 죄송합니다. 자, 여러분 제가 이제 매장 이용 방법을 좀 안내해 드릴게요. 셀프 코너가 이렇게 양쪽에 있거든요. 여기는 보시면은 떡볶이랑 도토리묵 그리고 이 전을 리필해서 드실 수 있는 코너가 있고, 저쪽에는 밑반찬, 김치랑 물김치랑 양파 간장절임이랑 콩자반. 여기가 이제 대박이에요. 지평생 막걸리가 무한리필. 이야.
아, 진짜 저도 오늘 마시고 싶다.
야, 먹어라. 대리불러 줄게.
아,
저는 이제 오픈런을 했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일단은 지금 요게 이 매장에 있는 전부의 전이 아니거든요. 일단, 일단 일 차전, 일 차전. 와, 지금 저희가 촬영을 딱 시작했는데 사장님께서 저희 한 테이블밖에 없으니까 직접 또 구워서 주셨는데, 요거는 이제 미나리전 같은데? 제발 맞아라.
부추전.
에이, 아니. 사장님 이거 부추전이에요?
고추전, 김치전, 육전. 이거는 한 번밖에 안 나가요?
예. 이거는 한 번만 나오는 건데 육전, 부추전, 김치전이라고 합니다. 나머지는 무한. 요, 요즘에 애들이 좀 건강하네, 부추가. 미나리랑 비슷하게 생겨가지고. 자, 여러분, 아, 이제 첫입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거 살짝, 요거는 약불로. 일단은 떡볶이부터 검사 들어갑니다. 음, 나쁘지 않지만 평범스. 확실하거든요. 또 무조건적으로 막 맛있다고는 할 수 없어. 음, 갓 만든 이 육전, 이야, 뜨끈뜨끈 싹 하고. 음, 와, 요거 전구지. 음, 와,
너무 많이 먹는 사람들 나오면 나 곤란한데.
음, 아, 아 맛있다. 와, 아, 서울에 요새 이런 데가 어디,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최고다, 최고. 도토리묵 딱 한 입 먹고. 음, 와, 아, 지평 맛있다. 아, 아, 지평 역시 맛있다. 제가 지평이랑 느린마을을 좋아하면서도 한 번도 두 개를 같이 먹어본 적은 없어. 오늘은 한번 대결시켜 보려고. 누가 더 맛있는지 한번 확인해 봐야겠어. 가격은 원래 한 느린마을이 한 두세 배 정도 비쌀 거거든요. 음. 총평을 해보겠습니다. 아, 음. 튼실하네, 어이? 음. 깻잎전. 음. 와. 그리고 제가 명절에 제일 좋아하는 것 중에 하나인 동그랑땡. 음. 우와. 와. 음. 호박전 진짜 사랑합니다. 어릴 때 애들이 채소를 별로 안 먹잖아. 근데 저도 그랬거든요. 유일하게 채소인데도 맛있었던 게 호박전이었던 것 같아요. 이거는 동태전. 와. 와. 죽이네. 아, 옛날 소세지는 이렇게 떡볶이에다가. 와. 음. 와. 산적 죽인다.
음. 아, 느린마을 하나 가져와 보겠습니다. 음. 확실히 다르네.
어.
와, 얘가 되게 가벼운 느낌이다, 확실히. 진짜로 뭔가, 아니, 기분 탓일까? 왜 저렴한 맛인 것 같지? 가성비는 확실히 좋거든. 아, 이거는 다 같이 먹으면 안 되겠다. 확실히 느껴지네.
예.
훨씬 더 이게 맛있게 느껴진다.
아.
어, 청량감도 있고.
아.
야, 부성아, 니도 이제 먹어라.
네.
건배를 하고 먹어야지.
아, 맞.
<laughs> 목말랐나 보네. 하, 맛있지?
맛있는데.
응. 동그랑땡이 진짜. 음. 이 먹방이 살짝 단저, 단조로울 것 같은데도 내가 좋다. 어. 니, 니는 안 좋아하는 전 있나?
저요?
어.
저 안 좋아하는 전 없습니다.
나도 없다. 다 맛있다.
네, 전 진짜 좋아해요.
다 좋다. 야. 와. 요거 한번 싹 올려놓고 여러분 한 번 더 가져오겠습니다. 제가.
엄청 잘 먹는다. 그래도 먹방 하나?
저 라면 열 개씩 먹어요.
우리 오늘 거덜났네.
<laughs> 조금만 먹고 가겠습니다. 근데
진짜 거덜나겠네.
제가 사 인분 계산하고 가겠습니다, 사장님.
아니 근데 이 유튜버를 해서 인기가 있으면 뭐 수익이 있는 거예요?
예. 저는 아직 인기가 없어가지고 예, 열심히는 해야 되긴 한데
인기가 없어요? 직업으로 가기 힘들지 않아요?
뭐 언젠가는 저도 빛을 보겠죠.
잘생겨서 금방 될 거예요?
감사합니다.
잘생겼잖아.
<laughs> 못생겼습니다. 아, 언제 잘 될 수 있을까요?
쉬운 거 없어요.
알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가다 보면 돼요.
네?
아, 명언이다.
나도 엄청 도전하면서 가고 있어요.
음. 아, 여러분 가다 보면 된다고 하십니다.
근데 이만큼 만들기까지는 엄청난 노력이 필요했죠.
그쵸.
눈물 돌려야 되고 가슴도 아파야 되고, 근데 시간이 필요해요.
아, 안주가 여기 있는 게 아니라 저기 있었네. <laughs> 제가 정확하게 편의점이나 슈퍼에서는 얼마에 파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얘가 천 원대고 얘가 한 사천 원대였나? 맞지? 지금 여기서는 이거는 무한리필, 얘는 육천 원. 근데 나는 확실히 맛있는데 굳이 내면서까지 이걸 먹어야 하나라는 주의. 또 가성비 충이다 보니까 아, 그 이런 거지.
저도. 예, 저도. 예.
고깃집 가서 우리 삼겹살 맛있게 먹는데 굳이 한우를 안 먹어도 되거든. 어, 약간 어, 아, 맛있지, 맛있지.
아, <laughs> 맞네, 맞네, 맞네.
똑같은 돈이면 한우 먹지.
왜?
근데 삼겹살로도 너무 행복한 거지.
맞아, 맞아, 맞아.
그런 느낌입니다.
아, 맞아. 어, 딱, 딱 정확한. 역시.
야, 이거 좀 먹어라. 김치, 김치전이랑 진짜 맛있더라. 육전이랑.
김치전 하나 더 해줄까요?
오.
예.
네.
아, 이러면 두부김치 아닙니까? 요런 고기를 올린다. 삼합. 음. 와. 무성이랑 저랑 저희 동네에서 최근 들어서 종종 갔던 막걸리 집인데 그거는 전 하나에 만 팔천 원이에요.
와, <laughs> 맞아, 맞아.
아, 물론 크긴 해. 물론 크긴 한데 하, 그래도 거기서도 기분 좋게 먹었는데 와, 이건 좀 말이 안 돼. 산적 진짜 맛있다. 산적.
중간에 이거 단무지예요?
원래 단무지 들어간다.
음, 와, 예.
맛있지? 어. 와.
와, 네.
음.
자, 여러분, 저는 요즘에 항상 이렇게 무한리필집을 오면은 끝까지 먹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냥 좋은 매장이면 도움을 드리고 딱 리뷰를 하고 가려고 하는 거지. 그래서 제가 막 언제까지나 똑같은 것들을 계속 먹는 것들을 보여드리면은 여러분들도 지루하실 테고 사장님한테도 피해가 가니까 딱 여기까지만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좋은 매장이니까 어, 많이들 찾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렇습니다. 마지막으로 한잔 해라 부서. 아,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이상 지원이네 전집이었습니다. 끝! 다음엔 뭐 먹지? 내가 현금 잘 안 챙기잖아. 시장, 시장 갈 때 말고는. 오늘 왠지 챙기고 싶더라고.
음.
이게 한번 쓱 넣어놓고 가야겠다. 아니, 제가 진짜 이런 거 없는데. 아, 이거 마음이 뜨뜻해지네요, 여러분. 많이 찾아주십시오.